예, 정말, 정말 충격받았어요. 중국과의 관련성을 맺는 과정 중에 요라는 국호를 써요. 우리가 새로운 천자다. 우리가 새로운 황제국이다. 중국식 황제국을 최초로 표방한 거예요. 중국인들을 상대로는 요라고 쓰면서도 주변 유목민족들을 상대로는 거란이라는 호칭도 계속 써요. 거란 요, 요 단어가 지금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시대의 중요한 변화인 거죠. 거란이 보유한 말이 몇 마리인 줄 아세요? 백만 필. 이러면 기동력이 비교가 안 되는 거죠. 실제로 이 당시 유럽이나 이런 데 기록을 보면 송나라라는 이름보다 거란이라는 이름이 더 유명해요.
거란은 민족이고 그 요는 거란 민족이 세운 나라인가요?
어 근데 약간 질문이 depth가 있어요. 이게 사실 힘든 답변입니다. 그러나 또 제가 힘든 거 쉽게 얘기하는 사람이잖아요. 일단 거란족이 맨 처음에 세웠던 나라 이름이 거란이었어요. 그랬다가 중국을 일부 좀 점령하고 중국과의 관련성을 맺는 과정 중에 요라는 국호를 써요. 근데 이게 또 웃긴 게 중국인들을 상대로는 요라고 쓰면서도 주변 유목민족들을 상대로는 또 거란이라는 호칭도 계속 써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거란이 민족이고 요는 거란 민족이 세운 나라인가요? 라고 얘기하면 애매한 거예요. 거란이 민, 일종의 이제 민족인 건 맞는데 국가 이름이 거란이기도 하고 또 요란 이름이기도 하고. 근데 여튼 여기서 이제 하나 좀 중요한 사실이 뭐가 있냐면 거란이 요라는 호칭을 쓰고 우리가 유목민족이고 북방민족이지만 우리가 새로운 천자다. 우리가 새로운 황제국이다. 중국식 황제국을 최초로 표방한 거예요. 그 전에 뭐 흉노, 돌궐 이런 거 막 들어보셨잖아요. 그런 나라들은 이런 적이 없어요. 이걸 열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아이디어 혁명인 거죠. 여진에 이제 아골타라는 대영웅이 나와서 이 요나라를 멸망시키고 금나라를 세우잖아요. 또 그 다음에 몽골도 쿠빌라이 칸이 금나라 멸망시키고 원나라를 세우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북방민족, 유목민족들이 이중적인 건데 중국 문화의 영향을 받는 거기도 하고 반대로 우리가 대신해서 동아시아의 지배자가 되겠어라는 선언이기도 해요. 거란 요, 요 단어가 지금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시대의 중요한 변화인 거죠.
그러면 거란이 그 흉노나 그 몽골 같은 유목민족인가요?
맞아요. 유목민족 맞아요. 아, 근데 이게 정말 어려운 건데 설명하기가 어려워서 어려운 거예요. 근데 또 제가 힘든 거 쉽게 얘기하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유목하면 이제 느낌이 잘 안 오는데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유목민은 양, 말, 소, 낙타 등을 키우고요. 사월달에서 팔월달 사이가 가장 좀 풀이 많고 그래서 그때 방목을 한대요. 그러니까 얘네는 기본적으로 한 백 마리 이상을 이렇게 풀어놓는데 백 마리 정도로 한 세네 명이 관리한대요. 대신에 부족마다 관할하는 땅이 다 정해져 있대요. 그러니까 당연히 재산상의 차이가 있고 많은 걸 가질수록 힘이 센 거죠. 이게 이제 역사의 특징인데 역사는 언제나 숙적이 있는 것 같아요. 라이벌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정말 라떼는 말이야로 얘기하면 에이치오티의 라이벌 젝스키스, 에스이에스의 라이벌 핑크. 아, 내가 말하는데 야 이거 너무 많아. 이걸 몇 명이 알아듣게요. 구독자 우리 십 대 이십 대 떠나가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laughs> 어떤 지역이 성장하면 꼭 경쟁자가 생겨요. 이게 희한하더라고. 그런 것처럼 이 소위 말하는 만리장성 이남 지역의 거대한 중원 대륙에서 중국 문명이 발전하고 진나라, 한나라 같은 대규모의 제국이 등장할 때, 그때 만리장성 이북 지역 만주벌판부터 시작해서 저기 몽골 초원 그리고 중앙아시아로 가는 입구까지 이 일대에서도 북방민족들이 발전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게 중국의 진나라 때, 한나라 때, 통일제국이죠. 요때는 흉노가 그렇게 잘 나갔어요. 근데 그 다음에 다시 또 중국의 수나라, 당나라 때가 되면 그때는 돌궐이 굉장히 잘 나가요. 그러다가 지금 이제 우리 이 고려 거란 전쟁의 배경이 되는 이 고려시대 때로 가면 연이어서 거란족, 여진족, 몽골족이 등장을 해요. 나중에 가면 명나라 때가 되면 여진족의 분파였었던 만주족이 또 등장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중국의 라이벌이기도 하고 또 동아시아에 굉장히 큰 풍파를 몰고 오는 세력으로서 유목민족이 언제나 있었다. 다만 조심스러워야 되는 게 뭐냐면 유목민족을 계보화시키면 안 돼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보세요. 우리나라는 단군, 삼국, 고려, 조선 돼 있죠? 중국은 옛날에 뭐 춘추전국시대, 진한, 수당, 송원명청. 일본 하면 천황과 귀족의 시대, 막부의 시대, 메이지유신 근대국가. 이게 한중일은 전 지구적으로 봤을 때 아주 예외적으로 오랜 기간, 정말 러프하게 얘기하면 이제 단일 민족의 역사를 만들어 온 거예요. 민족사와 국가사가 고대부터 쭉 하나로 내려온 거죠. 근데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런 건 한중일밖에 없어요. 이 중에서도 이 성격이 가장 강한 게 우리나라고, 우리나라랑 비교될 수 있는 건 일본밖에 없어요. 그냥 유럽 가봐도 유럽은 아예 뭐 민족은 십팔 세기 이후에 생겼다 이런 말 하는데, 왜 이 얘기를 여기서 말씀드리냐면 흉노, 몽골, 거란 뭐 이런 족들은 널리 산계에 있었던 부족들이에요. 그러다가 어느 때가 딱 되면 그때의 폭발적인 어떤 특정한 지도자를 중심으로 해서 이 힘이 결집이 되면서 제국이 잠깐 됩니다. 그러다 또 그게 힘이 빠져버리면 사라져버리고 말아요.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계보학적 설명하는데 이거는 문화인류학적으로 보거나 역사학적으로 보거나 봤었을 때 그건 그런 논의 자체를 할 수 없다. 이 말씀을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 나름대로 평소에는 부족적 생활을 하다가 특정한 국면에 강력한 유목 제국을 만들었다 또 사라지는, 우리와는 좀 다른 역사를, 그걸 인정하자. 왜냐면 이걸 인정 안 하면 중국 사람들 이거 다 자기네 역사로 얘기한단 말이에요. 우리는 또 아시죠? 뭐, 뭐 또 이것도 다 우리 거다라고 얘기한다라든지, 일본도 뭐, 뭐 기마민족설 이런 얘기하면서 한때는 뭐 몽골부터 만주랑 우리나라랑 일본이 다 한민족이었다 이렇게 일본 주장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제가 이 말을 굳이 말씀드리는 건 지금 유목민족들이 갖고 있는 나라가 몽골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끌고 와서 다 지네 나라의 역사로 얘기하는데 그 자체가 굉장히 폭력적이다라는 거 하나 말씀드리고 싶고, 또 유목민족이라는 말도 조금 모호한 게 몽골 초원 쪽은 완전한 유목민이 맞는데 만주 쪽은 또 이 사람들이 완전한 유목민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것도 무조건 중국 바깥에 북쪽에 있다고 해서 이걸 또 다 유목이라고는 할 수 없어요. 유목이 강한 지역, 완전하게 유목하는 지역, 수렵하는 지역 다 나눠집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통상 그냥 북방민족이란 말을 오히려 좀 더 많이 쓰는데, 여튼 중요한 사실이 뭐냐, 이 사람들을 계보로 설명하면 안 돼요.
또 하나는 요나라, 금나라, 원나라, 청나라 이런 걸 중국사로 봐야 되냐 보면 안 되냐. 중국학자들은 다 중국사로 봅니다. 서양학자들은 그냥 유목민족 역사로 보려고 그래요. 근데 이건 이 입장이 정확한 거죠. 왜냐면 이 중국은 속지주의, 현재 우리 영토권이니까 다 우리 거다라고 서양 사람들이 싫으니까 서양 사람들은 자꾸 독자성을 부각시키는 겁니다. 근데 이제 뭐가 하나가 있냐면 이 북방민족들이 강력한 힘으로 중국을 곤궁에 몰아넣었던 건 사실이에요. 근데 문화적인 독창성이 없었죠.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결국은 중국화가 되고 동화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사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좀 무리가 있지만 그래서 그게 되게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 문화의 힘, 그 국가의 정체성이라는 것을 유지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갖고 있지 못하면 한때 엄청 잘한다고 해서 그 나라나 민족이 계속 가는 건 아니다. 약간 이런 거 재밌지 않나요? 제가 또 이제 단박에 중국사 십이월 초에 나올 거거든요.
이 시점에서 거란의 역사가 너무 궁금한데요.
음. 거란을 거란으로 부르게 되는 거는 정말 빨리 땡겨도 수당대예요. 지역으로 대충 분류해 봤었을 때는 오환족, 동호족, 선비족하고 지리가 대충 일치를 해요. 그래서 요 계열이라고 보통 이해하긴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단일한 시간 속에 쭉 발전해 온 게 아니라 어느 시점에 같은 부족이지만 부족들도 계속 발전하니까 서로 차이점이 나고 활동 지역이 달라지면서 구별하면서 서로를 이렇게 다르게 부르거든요. 대부분은 돌궐의 지배를 받았고요. 기록에 나와 있는 한 만여 호 정도는 이제 고구려의 복속이 돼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당태종이 돌궐을 점령해 버리니까 당나라 쪽에 들어가죠. 그러다가 언제 거란이 처음으로 역사에 딱 등장을 하냐? 측천무 때입니다. 측천무란 이름은 이제 중국사 좋아하시면 아시겠지만 중국 역사 유일무이한 여황제 때예요. 근데 이 얘기할 때 몇몇 분들은 눈이 반짝반짝 할 거예요. 저 인간이 오늘도 최수종 얘기를 하려고 왔구나. 최수종 선생께서 이렇게 부르다 보면 어느 날 우리 연구소에 최수종 선생께서 방문하실 수도 있을 거야. 그 최수종 씨가 대조영이라는 발해를 세운 그 드라마 백삼십팔 부작 저 다 봤어요. 근데 거기 보면 실제로 고구려 유민이었었던 대조영과 고구려 유민들이 탈출을 할 적에 거란족의 송막도독 이진충과 귀주성의 자사 손만영 등이 반란을 같이 일으켜요. 실제로도 요 사람들이 그때 크게 반란을 일으킵니다. 근데 반란을 일으키지만 나라를 세우는 데 실패해요. 그리고 공교롭게도 그 반란을 잘 이용해서 더 멀리 도망와서 세운 나라가 발해예요. 그러니까 거란과 우리 역사는 좀 연관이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사람들은 비교적 중국 만리장성 바로 근처거든요. 요동에서부터 요녕성, 중국의 만리장성 조금 이북 지역, 요 일대 쪽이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중국과 교류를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농업기술도 배우고요, 불교도 배우고 시장도 운영하는 등 중국 문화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 그러다가 걸출한 영웅이 등장합니다. 바로 야율아보기. 그가 등장합니다. 유목세계 역사는 무조건 인물사예요. 한 명이 등장하면서 세상이 쫙 바뀌어요. 그전에는 부족 연맹이 돌아가면서 부족장을 만들고 그 부족장이 합의를 하면서 국가를 운영했는데 이 사람이 쉽게 말하면 부족 연맹 지도자가 된 다음에 그 자리에서 안 내려와요. 그러면서 기존의 세력들을 무력화시키고 주변 국가들을 막 점, 점령하고 이러면서 국가를 막 키워가면서 거란 제국을 만든 거예요. 거란을 세운 야율아보기가 뭐라냐면 군목이라는 걸 설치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부족들의 권한들을 부정하는 건 아니지만 부족들이 관할하지 못하는 국가 소유의 국영농장을 대거 키우는 거예요. 당연히 여러 약한 세력들 다 흡수해버렸겠죠. 그러면서 부족들이 갖고 있었던 말과 자원이 국가 자원이 되는 거예요. 이건 유목 국가들은 다 이런 식으로 성장해요. 나중에 기회 되면 말씀드리겠지만 금나라도 그렇고 특히 몽골도 그렇고 대부분 다 보면 부족이 각자 누리던 걸 중앙에서 이렇게 확 흡수를 해버려요. 기록에 따지면 뭐 상벌을 분명히 하고 갑옷을 손질하고 백성을 쉬게 했으며 병력을 모으는 일에 힘을 쏟았다. 앞 얘기는 다 필요 없고요. 병력을 모으는 일에 힘을 쏟았다. 기존의 부족들 거를 뺏는 방법도 있지만 이 사람이 정복전쟁을 계속 벌였잖아요. 그러니까 이 소위 말하는 몽골 초원에 정말 수많은 부족들이 있거든요. 다 점령하는 거예요. 점령할 때마다 거기서 가축을 다 흡수하는 거죠. 그래서 가장 전성기 때는 거란이 보유한 말이 몇 마리인 줄 아세요? 백만 필! 저는 정말 충격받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말이 몇 시간 못 뛰거든요. 그러니까 한 병사당 말을 몇 마리 운용하느냐가 되게 중요한 문제인데 한 마리 타고 두 시간 싸우고 말 내두고 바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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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기동력이 비교가 안 되는 거죠. 그리고 그때부터 시작해서 이 사람 이제 태조일 거 아니에요? 그 이후에 막 그 다음 아들 아들 후계자들이 나오면서 어우, 국정 운영을 대부분 다 잘해요. 그래서 계속 발전하다가 결정적인 게 언제 때냐면 당나라가 망한 다음에 송나라가 들어서는 그 사이가 오 대 십국이라는 혼란기예요. 궁금하시면 고려거란전쟁 어, 사, 살펴보시고 그때 석경당이라는 권력을 쟁패하던 효웅 중에 한 명이 아씨 이게 지금 너무 힘든 거야. 힘든데 위에 이제 거란이 잘 나가. 야율아보기가 세운 거란이 잘 나가니까 도움을 요청한 거죠. 와서 좀 이렇게 군대를 좀 지원해줘라. 그러면 노룡도나 애문관 북쪽에 열여섯 개 주의 땅을 주겠다. 이게 연운 십육 주라 부르는 땅이거든요. 근데 이 땅이 사실은 만리장성 이남 지역이기 때문에 전통적으로 중국 땅이에요. 그러니까 만리장성 이북을 보통 이제 우리가 이민족의 땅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 땅을 줄 테니까 도와달라. 어, 매력적이잖아요. 그래서 이때 거란이 군대를 끌고 옵니다. 그래서 석경당이 거란의 도움을 받아서 장경달, 양강원 등 그 당시 효웅들을 물리치면서 후진이란 나라의 황제가 돼요. 물론 나중에는 안 되고 결국 송나라 들어서는데 송나라가 들어온 다음에도 송나라가 그걸 뺏으려고 엄청 공격을 하는데 끝내 못 뺏어요. 이건 뭘 얘기하는 거냐면 거란이 중국 영토를 뺏은 거잖아요. 한족들이 살고 있잖아요. 농사를 짓잖아요. 농업경제의 맛을 안 거예요. 세금도 많이 뜯을 수 있죠. 인구도 많으니까 병사도 보충할 수 있죠. 그래서 거란은 유목국가이긴 하지만 농경적인 성격이 딱 들어간 국가가 됩니다. 여기에 플러스 또 하나 뭐가 있냐? 발해를 공격해서 발해를 멸망시킵니다. 발해를 멸망시키면서 만주 일대를 장악했다는 거예요. 요동과. 그건 뭘 얘기하는 거냐? 역시 만주와 요동은 고구려 발해 이래 이곳도 역시 단순한 유목지대가 아니잖아요. 거란 제국은 유목인들이 세운 제국은 맞지만 중국 문화나 발해 문화 같은 걸 흡수하면서 조금 더 복합적인 약간 이제 다, 다원성을 가진 그런 국가로서 딱 등장하니까 거란의 등장이라는 건 고대 동아시아 중세사의 변종이 등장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란의 정체성은 유목민은 맞아요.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이 자기네들의 어떤 정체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수도는 다섯 개를 둡니다. 오경이라고 해서 상경, 중경, 서경, 남경, 동경 두는데, 동경이 이제 만주 쪽에 있으니까 주로 고려를 방어하거나 고려를 공격할 때 이 동경성에서 준비를 많이 한다고 합니다. 근데 거란족 황제는 한 곳에 머무르질 않아요. 계속 왔다 갔다 해요. 왜냐? 유목민족이거든. 그 행동을 뭐라고 하냐? 날발. 계속 이동하는 거예요. 정체성을 잊지 않겠다는 거죠. 그 중에 가장 유명한 의례가 뭐냐? 춘날발. 봄에 하는 날발. 어, 발음 너무 힘들다. 황제가 얼음을 깨고 직접 물고기를 잡아요. 그 그게 한 해 첫 번째 물고기죠. 그걸 갖고 두 어연, 쉽게 말하면 물고기를 요리에 나눠 먹는 거예요. 이게 전형적인 이 유목과 수렵세계의 전통을 상징적으로, 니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기억해라. 그리고 매 사냥. 매 사냥은 뭐냐? 매가 확 날아가서 백조를 딱 잡는 거예요. 그러면 백조 고기 일부를 매, 매에게 먹이고 또 두 어연을 열어요. 이러면서 우리는 원래 유목과 수렵을 하던 민족이다, 뭐 이런 걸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 사람들의 헤어스타일, 우리는 상투를 뜨잖아요. 이 사람들 곤발이라고 해서 가운데를 밀고 옆을 남겨두는 독특한 제도를 합니다. 그래서 이 헤어스타일을 통해서 이 민족을 또 구분할 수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게 미라로 시신을 만들어서 금속 망사로 몸을 또 감싸고 얼굴엔 금이나 은으로 가면을 만들었다고 해요. 독특하죠? 재밌죠?
근데 이 거란이 어떻게 망했어요?
강감찬 장군의 귀주대첩 이후에는 고려와 거란은 서로가 잘 지내요. 거란도 고려를 점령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고려는 애초에 뭐 그쪽을 점령할 생각이 없고 하니까 송나라, 거란, 고려가 비교적 이제 안정적인 질서를 좀 유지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거란이 갖고 있는 다원성이 한계가 문제를 일으켜요. 왜냐면 중국이나 우리나라는 쉽게 말하면 내부적인 문화의 힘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나라가 망하더라도 새롭게 통일하려고 하고 이런 경향이 되게 강하니까, 우리나라도 삼국 통일전쟁을 두 번이나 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고려라는 이름은 고구려를 따온 거고 조선이라는 이름은 고조선을 따왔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수렴점이 있는데, 거란은 갑툭튀의 나라예요. 수렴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망할 때 보면 당연히 국가 운영의 힘이 떨어지면서 반란이 일어나게 되는 건데, 반란 세력들이 대표적인 게 예를 들면 발해의 유민들이 반란을 일으켜요. 그래서 그 중에 한 명이 이제 고영창 같은 사람인데 고씨잖아요. 발해 망한 지도 이제 한 이백 년 지난 건데 대발해의 황제를 칭하면서 요동 지역, 요동 지역이 이제 과거에 이제 고구려랑 발해 영토죠. 그 일대 오십여 개의 성을 점령하면서 반란을 일으키기도 해요. 거란이 지배했던 지역이 다원적인 국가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정체성에 의한 반란이 많이 진행이 되고, 여진의 아골타라고 하는 또 다른 영웅이 등장해서 거란보다 훨씬 더 체계적인 시스템을 갖고 거란을 이제 저쪽 중앙아시아 쪽으로 몰아내면서 무너지게 되는 거죠. 거란을 제가 좀 독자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게 뭐냐면, 거란이 굉장히 중요한 선례가 됐다는 거예요. 왜냐면 아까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북방민족이 황제를 칭하고 그리고 중국을 제외한 채 우리가 동아시아의 중심 국가다. 실제로 이 당시에 유럽이나 이런 데 기록을 보면 송나라라는 이름보다 거란이라는 이름이 더 유명해요. 그래서 이때부터 원나라까지 하나의 새로운 트렌드, 유목세계 북방민족들이 중화세계를 배제하고 우리가 동아시아 질서 주도하겠다라는 그 첫 문을 열었던 나라이고, 그 나라와 우리가 충돌도 하고 사대도 하면서 고려라는 국가를 또 보존하려고 또 노력했었던 과정들이니까 중세라는 그 시대로 돌아간다면 굉장히 좀 중요한 역사의 격변기. 역사는 언제나 낯선 일들이 이어져요. 예상했던 일은 절대 없거든요. 우리가 지금 중국과 미국의 갈등이라는 것을 신냉전이라 말을 쓰는, 쓰는 건 새로운 갈등인데 해석을 못하니까 과거의 용어를 불러온 거거든요. 근데 수많은 학자들이 이야기하잖아요. 과거 냉전하고 전혀 다르다. 근데 우리는 이걸 해석할 수 없어요. 왜? 역사는 언제나 새로운 이야기를 품거든요. 그래서 과거로 돌아가 보자는 거예요. 미래는 살아보지 못해서 모르기 때문에 과거를 통해서 끊임없이 현재를 재해석하면서 미래를 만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이번 고려거란전쟁도 잘 되길 바라고 현재사는 심용환도 함께 크게 흥하기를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